아이.
아씨, 계속 개야.
깨죠?
어, 걸렸어, 개 잡고.
아, 아이.
아니!
야, 너 가봐, 진짜.
아, 가봐, 돌려봐.
진짜 가봐, 진짜.
아, 진짜 어이없네.
진짜 어이없네. 나이스, 걸. 내가 빨간색이죠? 어디에, 여기에요?
음.
도, 개, 걸.
무슨 도개 걸리지, 씨.
<laughs> 도, 개, 걸.
장난해? 장난해?
소고기 조리법이 아주 굉장히 다양하다는 그런 특징이
이거 뭐야? 뭐?
아, 에바. 아, 진짜.
걸.
응?
아유, 씨.
자, 목에.
너 찌찌 한번 사보지.
낫.
아,
걸.
아, 걸, 걸, 걸.
아우, 또 개야, 씨.
왜냐? 아빠가 개띠기 때문이죠.
여기도
또 되죠?
아씨, 계속 개야.
나라.
윷?
아!
걸.
도개 걸, 도, 윷.
걸, 걸 가.
아, 걸이었어?
좀
언니야,
낙이었어.
일어나서 하면 되지.
쭈꾸미 한번 먹어보지.
아니야, 나 아니야. 걸렸어.
걸렸어?
어, 어.
걸이야? 뭐 감싸 그러면 뭐.
맛있구만. 아니, 지금 아직 먹을 때 안 됐는데?
일단,
이거나 이거나 뭐 똑같을 것 같아.
저거 뭐야?
일단 도, 일단 도.
숙성 시킨 거야?
몰라. 오케이.
아, 씨, 뭔데?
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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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낙.
아, 씨, 뭔데?
아, yes, 걸.
진짜 둘이 잘 논다.
도개 걸.
도.
하나 갈게요.
걸, 어우, 씨.
걸이죠.
걸,
내일 이거 저기다가 구워서 먹어야 되겠다.
걸,
Girls Girls Generation 도개 걸.
에어프라이기에다.
은주 어디 갔어?
1층에.
저 먼저 갑니다.
개,
나 세수 좀 하고 아우 좀 누워야 되겠다.
나이스. 다행이다.
개,
피곤하네.
갈게요.
어때? 핑 돌아 형부?
아니
개,
자, 저 1점이고요.
오늘 하루 종일 차 타고 다녔잖아.
1대 0입니다.
장수까지.
아, 갔다가 이렇게 올라와서.
걸이죠. 도개 걸.
걸,
아, 하나 빠진다. 어, 안 빠지네? 오케이.
개.
개, 도개.
어디로 실로 가야지.
예.
어디서 개 진짜, 이씨.
도.
도,
그치, 엉덩이 쪽이야.
알도 몇 개 있더라.
개,
못 잡아요.
근데 그러니까 그런 거 다 꺼졌어?
윷.
그런 거
사태.
아, 뭐야?
떼서 따로 먹어도 돼.
사태가
아, 아이.
어, 걸렸어. 개 잡고.
알지.
잡았어?
음.
응?
윷, 윷 두 개 남고,
예, 걸, 윷. 아, 잡았네.
윷 두 개 개. 일단 잡고, 윷,
킹받네.
윷, 개. 나도.
아, 2대1.
개.
아, 갈비를 더 많이 뜯어낸 거구만.
갈비 쪽쪽해.
아니, 등심을. 갈비살이 더 싼 거야?
도?
갈비. 백도 나와요.
갈비살 꺼내야 돼?
아이. 아, 그렇게 할 게 없어. 아니야, 아니야.
요,
아니,
나 줘, 나.
뭘 그렇게 하기 없어.
아빠 봐봐. 아니, 봐봐. 아니, 아빠 봐봐. 아니, 봐봐.
아니, 너도 그렇게 던져.
그게 아니야. 이렇게 던지면
아버님이네.
너도 이렇게 던지라고.
안 되지. 그러니까 이렇게 던지면 안 되지.
아, 기름이 너무 많네.
일단 요.
어이가 없네.
개.
이게 숯불이 기름이 많다는 얘기래.
이렇게 던지라고 나처럼. 오케이?
1,400만 원이야, 한 마리에?
도야 도?
업어.
오메.
내가 왜 업어야 돼?
소 10마리가 있으면
아, 업어 업어.
난 다 갔어, 말.
1억이네.
아, 그래요?
이렇게 하고.
어.
개.
아니, 그게 아니라 이렇게 던지면 나도 이렇게 하겠다.
걸.
걸. 도, 개, 걸.
도, 아이씨.
나이스.
나.
도, 개, 걸.
어.
와, 완전 기술자네.
개.
도, 개.
걸.
아이, 참, 안 돼! 나와라!
도.
아이, 이거 뭐야, 이거.
아탄살?
아, 이게 안 되는 거야, 이거.
<laughs>
아이, 참.
쫄깃쫄깃하다.
모.
에이! 진짜 이거 아니야.
걸, 났어.
아, 진짜.
끝.
아! 다시, 다시 해, 다시 해.
자기가 맛있다고 몰라 보니까.
이게 끝이네.
다시 해요.
개.
두 개.
윷.
아이, 참.
나올까라고 생각했는데 진짜로 해보니까
낙.
아이씨.
120까지가 나와.
윷. 있어. 윷.
도. 어떻게? 아, 오케이.
개.
머리도 14가지가 있어?
두 개.
미세 정형을 자꾸 들어가는 최근의 추세는 그걸 수용해 줄 수 있는 시장이 생기는 거예요.
개. 도. 개. 아유, 씨.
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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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개나 낙.
안 탄 살입니다.
아, 저.
샤토브리앙입니다. 안주의 제일 고급 부위 중에 하나고요.
걸.
걸.
이건 안심풀이.
두 개, 걸.
맛볼 수 있는 거야?
소고기가 제가 제일 좋아하는 소고기냐고 물어보면
개.
개.
정서의 거든요.
아까 어머니 지난번에 먹은 게 그게 얼마였지?
그때 어렸을 때의 기억을 소환해 주잖아요.
한 판?
걸, 났어.
한 판에 얼마였지?
안 돼!
여자 모.
한 판에 12만 원.
같은 것도 성숙했던 시절에 먹었던 음식은
나와 있어, 나와 있어.
모걸.
진짜 싼 거야,
모걸.
더 맛이 더 좋게 느껴지는.
지금.
두 개, 걸, 윷.
여기다 나 모걸 새로 세 마리로.
생각해서 맛 좋은데 줬다잖아.
바보야.
아, 그렇게 안 했어! 낙!
아이씨, 윷인데.
소고기 먹는 건 아주 특별한 날.
걸.
어, 매워.
두 개, 걸.
어머니 안 소리 하신가 봐.
걸.
<laughs>
자, 넘어갑시다 이제.
윷.
윷.
오케이.
지금 82년이
걸.
윷걸.
잡어.
나는 대학생 때 처음으로
걸로 잡고.
이렇게 되는 거야?
구워 먹는 고기를 먹어봤네.
이제 한 번 더 놀아. 윷만 쓰면 돼. 일단 놔두고.
우리도 뭐 불고기 아니면
서울에서 어린 시절을 보낸 분들은 요 테두리에 있는
개.
볶아 먹는 거, 삶아 먹는 거,
개 쓰고, 윷 쓰고, 다 뭐야.
빨리
오케이, 오케이.
구워 먹는
굶어봐야지.
Thank you.
거는 우리도 우리 안 한 것 같은데?
구워 먹는 거.
소고기는 안 먹었어. 우리 집 그리고 할아버지, 할머니, 아니
걸, 아, 이런, 씨. 걸.
걸.
아버지가 소고기를 별로 안 좋아하셨어.
사리도 얹어서 드시고 고기를 추가 안 하더라도
개.
없어서 안 좋아하신 게 아니고.
사리를
안 몰라.
한꺼번에 탈출한다 이런 전략.
아버지가 원래 소고기 안 좋아했어.
개.
예전에는 진짜
죽도 안 먹었어.
내 돈.
사람만 올 수 있는 곳이 직원들은 못 사 먹어요.
자, 갑시다.
절대로 못 사 먹지요.
개.
아니 예, 조그만한데도 불고기 맛 좋은 것도 불고기지.
뭐지, 이거는. 윷. 끝났네.
언양 불고기?
사기지.
끝났네. 끝.
저도 사람들이 많아서 그렇지 않더만.
아, 사기지. 에이, 이건 솔직히.
야, 제비한데, 제비한데.
아니, 솔직히 내가 도와줬다 이런 거.
어쨌든.
아, 참.
그래도
알아.
도 잡고 바이.
잘 누가?
고기가 좋아요.
자, 출발이 좋아요.
아우, 씨, 거리야?
오, 예.
출발이 좋아요.
와, 씨.
출발이 좋아요. 아,
나,
계속
어?
나 드라마 보러 가야 돼.
개,
여기 안 볼 거지?
여기 바로 풀어가지고
아, 뭐야.
어?
드라마 우리 볼 생각이 없.
걸,
세상 위에서 보고 있어.
무슨 드라마 보려고?
밤에 피는 꽃
아, 반피꽃은 거의 끝나가는 것 같던데?
걸, 끝나간다고?
뭔가 뭐 이한이 나오는 거.
걸이요? 두 개 걸.
진이야?
도,
야, 예수가 가서 이불 좀 펴라.
어?
자, 하나 꺼내야죠 이제.
나 그래야지.
걸,
펴져 있을 텐데?
걸.
안 그러면 이거 못 보게 할 거야.
갑니다. 쫓아갑니다. 추격전 합니다.
이불 펴져 있을 텐데?
도,
이불 펴져 있지?
한 명 거.
하나 달았죠.
한 명 거 있지?
하나 먹을게요.
그 방에.
아!
거기서 자는가 보지, 누가?
아니, 앉아. 이불 좀 펴.
걸, 잡고,
아이 참.
진이야?
개,
11번.
두 개 걸, 걸.
갑작스러운 말씀이셔서.
아, 참 안 도와줘요.
여인네들 사이에서 열녀문에 대해 적지 않은 언쟁이 있었다고 들었다.
낙.
아, 피났어, 지금.
사소한 시신일
나이스. 오케이, 잡았죠?
자야 되겠다.
바이바이. 자, 다시 돌아왔습니다.
어? 할 일이 없으니까.
자, 이번 판 느낌이 좋아요.
나이가 먹으니까 삐뚤어지는 거야.
아,
뭔가 내가 더 알아낼까
아, 이런, 씨.
바이바이.
거다.
여기가 어떻게
어째서 대답이
걸,
나이스 걸.
계속.
잠시 나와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걸.
무슨 일이냐?
예라이.
잡았어.
예라이. 제발, 제발, 제발.
개.
에헤이. 에헤이.
에헤이. 걸.
에헤이.
걸.
에헤이.
에헤이.
이 말이 돼요?
걸, 걸.
예, 이 말이 돼요?
에헤이. 걸.
아이, 거기까지 갔는데.
걸.
아, 나 이게 무슨 일이야?
걸.
아, 이게 무슨 일이야?
야,
낙.
에이씨. 걸.
걸.
그것이지.
아, 일로 가면 되지, 바보야.
놓쳤습니다.
그걸 왜 달어? 참 바보 아니야, 진짜.
<laughs> 낙.
응? 너 걸렸잖아, 거기.
아니야, 걸로 안 걸렸어.
여기 살짝 걸렸었어.
나갔어.
걸렸어.
어두워서 자세히 보지는 못해도
딱 걸렸잖아, 여기.
아빠, 나만 없으면 안 걸렸어.
세이프, 세이프.
나 뒤로 할 거야, 그러면.
찾을 수 있을 겁니다.
나 이제 안 걸리게 할 거야.
걸.
걸.
그래. 고맙네.
개.
개.
하시게.
개 잡고.
버렸어, 아빠.
개인데 무슨 걸가수를.
버렸어. 아, 버렸어. 아, 진짜.
아니.
아, 진짜 봐봐, 진짜.
아, 봐봐, 돌려봐.
아, 진짜 봐봐, 진짜.
야, 진짜 어이가 없네.
진짜 어이가 없네. 자, 걸이었습니다.
그냥 출근하고 뭐 남았어.
뭐?
아이.
이제 몇 년 남았니?
6.
에이. 말 돼? 제대로 해.
제대로 했잖아.
아이, 말도 안 돼.
그래도 오래 하네.
모, 6, 걸.
에이, 그렇게 하면 나도 하겠다.
모, 하나, 둘, 셋, 넷, 다섯.
나?
<laughs>
나는 지금 몇 년,
사기치지 마, 진짜. 난 이렇게 하고, 아빠는 이렇게 하고.
마음대로 너도 그렇게 해, 그럼.
어이가 없네?
나 그 10년 다 돼야 돼.
걸. 개.
아이, 누가 봐도 아빠.
끝나겠는데?
대학 들어오자마자.
끝나겠는데?
아, 백도 나와라. 낙.
근데 그 중에
걸.
걸.
10년은 군대 있었네.
에이, 백도.
뭐가 안 맞아갖고.
아이, 이 아빠 일부러 져주고 있는데 이거 재밌게 하려고 그냥 아주 그냥.
걸.
걱정 마십시오.
오케이, 걸.
아주
다 앞에까지 온 다음에 갈라고, 그지?
걸!
아유.
<laughs> 3대 0이군요.
에이. 자, 이제 화투 합시다, 화투.
3대 0이야.
예헤이.
때려갖고 낫고.
예헤이. 예라이.
다시.
야, 윷놀이엔 저도 화투는 제가 이깁니다, 여러분.
저, 딴 거.
내가 이겼어. 내가 이겼어.